같아요. 자, 이제 명지국제신도시는 일 단계하고 이 단계 끝이 났고요. 그 다음에 에코델타시티입니다. 에코델타시티가 명지국제신도시보다 클까요? 비슷한 것 같은데, 크기는. 크기는 크죠. 규모는 더 큽니다. 세수와 이런 거는 제가 볼 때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삼만. 이것도 삼만 세대 정도 보고 있는데, 어, 국가에서 이번에 그 스마트 시티 지정을 했죠. 그 어딥니까? 세종, 오지구랑, 그 다음 여기랑 국제 스마트 시티 국자 시범단지로 지정을 했어요. 군정부 말기 당시에 나왔죠. 세종 오 다시 일 생활권이랑 부산 에코델타시티 갖다가 어, 스마트 시티로 시범, 시범단지로 지정해가지고 뭐 이 안에 첨단산업 뭐 아이씨티 기술을 활용해가지고 뭐, 뭐 자율주행부터 시작해서 뭐, 뭐 별별 거 다 탄다라고 하는 그런, 그런 내용입니다. 국가에서 지원해주겠다 내용이고요. 자, 에코델타 전체 토지 이용 내용입니다. 그냥 이걸 우리가 투자하면 딱 이걸 딱 보면은 전체 보면은 딱 보이죠. 어디가 제일 좋은 동네인지, 어디가 좋을, 제일, 제일 좋을 때인지, 제일 비싼 집인지 보여요. 자, 공공주택은 보면 이렇게 있죠. 여기 공공주택이 이렇게 있어요. 뒤에도 조금 있네요. 공공주택이 있어요. 여기도 공공주택 보이네요. 그러니까 나머지 여기는 일자리죠, 그죠? 어, 공업지역입니다. 일자리, 여기도 공업지역이네요. 그럼 주거지역은 이렇게 있고, 어, 상업지역이 있죠. 그럼 제일 좋은 데는 누가 봐도 뻔하죠. 여기. 상업지역, 예, 중심인 얘가. 이 아파트들이 대장 아파트, 뻔한 거죠. 자, 지하철도 제가 노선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들어옵니다. 요렇게 지하철, 어, 그, 강서선 지나가거든요. 그러면 그 역세권이 되는 아들이 더 좋아지겠죠. 그래서 참고 이거만 도면 봐도, 그래서, 어, 제가 참 아쉬운 게 옛날에 보면은 해운대 일기 신도시 할 때 실기 신도시 보면은 화명도 일기 신도시였고 해운대 일기 신도시 같이 분양을 했는데 당시에 분양가가 얼마 차이 안 났어요. 거의 뭐 조금 차이 안 났는데 그때 당연히 그걸 안 다음에 해운대 가는 게 맞죠. 지금은 엄청나게 차이 났죠. 그러면 해운대 안에서 지금은 해운대 그린시티로 바뀌었는데 해운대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도시 기본 도시를 갖다 신도시 신시가지를 만들었는데 거기서도 어 장산 지하철 역세권 주변이 당연히 비싸죠. 그죠? 자, 위쪽은 구릉지역 위쪽은 쌉니다. 근데 당시 분양가가 그 위쪽이랑 그 지하철 역세권이랑 해봤자 천만 이천밖에 차이 안 났어요. 근데 그걸 물론 뭐 떨어지가지고 못 산 사람도 있겠지만 당연히 그걸 갖다 조금만 아는 사람이라면 역세권 밑으로 해가 좋은 데 들어갔겠죠. 그러니까 지금 들고 보면 모르는 사람들은 외곽지 이런 데도 들어가는데 뭐 들어갈 수도 있겠죠. 근데 조금만 봐도 솔직히 이런 데는 하기는 쉽진 않게 이거보다는 쉽진 않을 거예요. 당연히 피해가 붙을 수도 있겠죠. 그래도 나는 몇천 더 주고 당연히 와야죠. 나중에는 가격 차이가 편차가 심할 거니까. 그죠? 그래서 이것만 봐도 당연히 여기 이십일, 이십삼입니까? 이십칠. 근데 이거는 공공주택이에요. 공공주택이라서 민영은 아니죠. 그래서 한번 볼게요. 단지별로 다 볼 겁니다. 자, 어, 이걸 보기 전에 사월 칠일 날 우리가 전매 제한 같은 경우는 이번에 이제 부산도 조정해지는 데 했지만 전매 제한은 주택법을 개정해야지 전매 제한 가능하죠. 그죠? 그래서 이 사월 칠일 날 나왔어요. 전매 제한에 대한 기간을 갖다 완화시키는 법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각시한 내용인데 주택법 시행령을 개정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보니까 그러면 아까 에코델타시도 우리가 분양을 했어요. 분양한 거 제가 보여드릴 건데 분양을 했는데 그럼 그 걔가 거래가 안 되는 애였었어요. 전매 제한이었죠. 근데 이제 이번에 사월 칠일 날 나온 게, 자, 우린 비수도권 여기 포함된 거죠. 그래서 광역권에는 육 개월이지만 여기 공공주택 택지잖아요. 그래서 일 년입니다. 전매 제한. 자, 에코델타시티. 그리고 밑에 나오죠. 소급 적용하겠다. 과거에 있는 것도 필요 없이 일 년만 되면은 전매 제한을 풀어주겠다. 그러니까 이걸 이제 보고 이제 에코델타시티도 곧 매물이 나오고 투자가 가능하다는 게 나옵니다. 자, 에코델타시티의 주거 공간이 여기까지 가운데 중심 상업 기능 공간이고, 이렇게 분양을 갖다가 됐거나 추진 중이에요. 자, 한양, 지에스, 대림, 대우 이렇게 쭉 있는데, 녹색은 공공분양이라서 일반 사람 못 들어가지고 공공분양입니다. 나머지는 민간분양으로 했고요. 이거 뭐 지에스, 대림, 대우, 메이카 있는 아들은 다 공공분양이고, 메이카 없는 지방 아들이 다 원래 그래서 택지는 그래서 민간분양으로 지금 했습니다. 하고 있는데 세대수하고는 그런 거는 참고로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요 중에 한 개 지금 안 한 게 빨간색이고요. 예정지역이고요. 나머지는 다 분양을 갖다가 한 겁니다. 분양 최초로 한 게 이십일 공공주택 하나 수자인을 먼저 했어요. 제가 아시면 이거 무조건 집어넣어라. 대박짜리다. 이거 굉장히 싸게 분양했거든요. 처음이고 하니까. 그래서 무조건 이렇게 다다다 분양 있는 거는 최초에 딱 잡아놓으면 대박난다. 이런 택지 분양에 당연히 장화신고 들어가가지고 구두신고 나온다. 나중에 되면. 근데 일반 사람 들어가기 힘들죠. 왜냐하면 계속 물량 쏟아지고 투자료는 힘들어요. 어, 전세가 안 받쳐주고. 그래서 결국은 어, 이런 데는 이제 진짜 실거주로 그냥 살고 산, 한 십 년 두 살다 보면은 이게 한 오억대였거든요. 그럼 나중에 십억 이상 그냥 막 무난하게 치고 뭐, 왜냐면은 어, 이거 오억대 분양할 때 방금 얘기했잖아요. 국제신도시가 십억이었어요. 십일억까지 갔잖아요. 그럼 거기가 좋아, 여기가 좋아, 나 여기가 더 좋을 것 같아. 나중에 다 됐을 때, 지금은 아니죠. 다 됐을 때 걔보다는 좀 여기가 더 되는 거예요. 나중에 되면. 물론 그 법원 앞에 있고 해서 더블 엑스콘 때문에 또 잘은 모르겠는데, 또 왜냐하면 여기 될 때는 그게 또 구축이 되겠죠. 얘가 입주할 때 되면 쟤는 벌써 오 년, 칠 년, 십 년 넘어가 버려요. 그래서 저는 에코델타 시티를 명지국제 신도시보다는 조금 더 저는 더 좋다고 봐요. 왜냐하면은 어, 그건 뒤에서 나중에 또 말씀을 드릴게요. 흐름을 갖다가. 이 신호공단, 그 다음에 오션시티, 그 다음에 명지국제신도시, 그 다음에 여기 오션, 그 에코델타시티, 그 다음 또 대저신도시 나오죠. 그 큰 흐름을 갖다가 나중에 참고를 보겠습니다. 자, 한양수자인이 맨 먼저 했어요. 분양을. 그래서 올해 일 년이니까 이천이십이 년 사월 달에 분양을 했겠죠. 그래가지고 올해 사월 칠일 날, 어, 지난자, 됐네요, 그죠? 이제 거래가 됩니다.
그래서 수자인 분양을 했고요, 당시에. 참고로 이 분양가하고 어, 에코델타 시티가 계속 지금 작년부터 시작해가지고 계속 올해 제일 최근에 한 게 대, 대방, 대뭐 있던데 뒤에 나온 거 말씀드릴게요. 그거까지 분양을 했는데 다 완판했어요. 이번에 한 거는 어찌 될지는 모르겠는데 마지막 최근에 한 거는 얘가 입지가 좀 빠지는 애라서. 그래서 보면은 분양가도 오억대 뭐 몇천이라다 보니까 팔사 기준으로 평균 지금 가점도 그렇고 가점 굉장히 높죠. 평균 육십, 육십육 점. 경쟁률도 장난이 아니었어요. 다 완판됐어요. 자, 그 다음 두 번에 호반했어요. 호반은 입지가 별로 안 좋았거든요. 왜냐면 지하철이, 어, 지하철표를 제가 해놨을 거예요. 여기 있네. 지하철역이 이렇게 써요. 여기 강서선이 정확한 건 아닙니다. 대략적으로 제가 그냥 찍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강서선이 여기 서고, 여기 서고, 여기 서고, 여기 서고, 여기 서고 이렇게 지나가거든요. 그럼 당연히 와, 이 아들이 대박, 대장들. 표가 딱 나죠. 이 아들이 대박, 대장들. 그죠? 저 바깥쪽은 그럼 조금, 그나마 여기, 여기도 조금 낫겠죠. 그 다음에 역세권이니까. 음, 얘 다음으로 얘도 역세권 좀 낫겠죠. 근데 봤을 때는 좀 요쪽, 그 다음 외곽 쪽, 이런 쪽은 조금, 그죠? 좀 떨어지겠죠. 아무래도 역세권 아니고 또 이쪽에는 물류단지 일자리 이런 게 있다 보니까 view도 좀 떨어지겠죠. 네, 그런 거. 그 다음에 이쪽은 그래도 낙동강 view가 좀 나오겠죠. 그런 것도 보시면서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면 당연히 이제 상업지 일자리, 어, 상업지역에 다 있으니까 어떤 먹자, 뭐 상권들이 모두 다 있을 거니까 여기 이제 그죠? 당연히 이쪽 좋은 거고. 그래서 보시면 됩니다. 그 호반이 두 번째 했는데 그때 당시에 조금 얘는 좀 뒤쪽이었죠. 공동주택에. 그 대신 view가 좀 나올 거예요. 음, 방향을 제가 봐야 알겠는데 view 쪽으로 있는가 모르겠네. 방향은. 하여튼 그래. 이때도 보면은 평균 경쟁률하고 각 가점이 장난이 아니었어요. 그 다음에 이 편은 이거는 다 공동주택입니다. 했었고, 그 다음에 강서자이도 공동주택이에요. 자이 브랜드부터 시작해서 입지짱이죠. 예, 대장이에요. 강서자이. 그 다음에 이제 푸르지오 센트, 그 다음 푸르지오 오리온 얘도 괜찮죠. 얘는 얘도 괜찮고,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최근에 한 거죠. 맞죠? 마지막 대성. 이게 이제 최근에 했는데, 얘가 아까 특공에서 조금 미달, 미달이, 특공에서 별로 좀 많이 접수 안 했더라고요. 그래서 좀 위치가 조금 많이 빠지죠, 얘는. 그래서 얘가 이번에 아마 다음 주 언제까지 지금 정량 계약일인데, 얘는 다 찰지는 제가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요. 최근까지, 그 전까지는 백 퍼센트 한반, 여기까지는 백 퍼센트 한반 되거든요. 얘는 어찌 될지 줍줍이 나올지 그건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제가 잘 못 봤는데, 일단은 요거는 조금 경쟁률이 좀 약하더라고요. 점수는 그래도 보니까 최고가 육십육 점, 최저가 삼십삼 점 낮긴 약하죠. 딴 데 비해서는. 평균 사십 점이니까 좀 약한 것 같아요. 가점도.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예정되어 있는 뭐 공동블럭들인데, 제가 색깔 칠해놓은 거는 분양을 이미 한 거고요.
분양가가 보니까 어, 빨리 한 게 아까 한양수자인이죠. 얘가 천, 평당 천사백오십오에 분양했어요. 그러고 이제 말을 했지만 뒤에 갈수록 가격이 오르죠. 천오백, 지금 천육백까지 나왔어요. 자, 푸르지오 린도 천육백오십, 이제 마지막에 천, 대성동은 좀 딱이 나왔네요. 천오백, 천육백까지 계속, 계속 분양가 오를 거고, 뒤에 십삼, 십육 이런 분양가도 당연히 이제는 천육백 이상 나오겠죠. 그래서 먼저 분양한 아들이, 잡은 아들이 당연히 좋고, 그 갭만큼 피는 당연히 금방 붙겠죠. 이런 아들. 그래서 그래 보시면 됩니다. 자, 에코델타 시티가 여기입니다. 명지국제신도시 여기죠. 그러면 여기가 대단위 아파트들, 신축 아파트들이 들어오면은 다 빨아들이겠죠. 자, 명지국제 오션시티, 신호, 명지국제신도시도 이제 입주할 때, 이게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입주 시작합니다. 사 년, 오 년, 육 년 계속 할 건데, 그러면 여기도 이제 구축이 되죠. 십 년 넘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럼 당연히 신축으로 가고 싶은 수요가 생길 겁니다. 은궁, 사상, 하단, 계속 인구가 줄는 지역이죠. 당연히 이쪽으로 교통도 이제 좋아질 거니까, 자, 지하철 들어가면 이쪽으로 흡수될 거고요. 장유유랑 말할 것도 없죠. 여기 있는 사람들은 아마 국제신도시보다도 이제 에코델타시티 쪽으로 다 들어오려고 할 거고요. 김해 빨아들이고 이쪽에 있는 사람 다 빨아들이고 다 빨아들이고 이 일대는 전세가하고 엄청나게 안 좋아지겠죠. 입주할 동안 계속 이 동네는 굉장히 안 좋을 겁니다. 그럼 그렇다면 명지국제신도시도 한동안 굉장히 힘들겠죠. 자, 예전에 신호공단이 얘기 웃긴 게 얘 먼저 생기고 얘 생기고 얘 생기고 얘 생겼으면 그나마 나, 나은데 거꾸로 제일 안 좋은 데에서 자꾸 좋은 데로 자꾸 아파트가 신축이 들어오기 시작해요. 그럼 얘는 완전히 죽죠, 다. 그럼 얘도 당연히 얘가 생기면 명지국제신도시도 영향을 받고 조금 타격이 있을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봐요. 근데 단 살아남는 게 있죠. 그 중에 대장들, 아까 중에 더샵 있는 아들, 입지, 더블 역세권, 대플되는 그 지역, 그 다음 법원검사 할 수 있는 지역은 살아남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 외에 뭐 view 안 나오고 그 외에 다른 지역에 있는 아들, 아, 나, 있는 아들이라면은 상황 보고 이쪽으로 갈아타는 게 당연히 맞을 겁니다.